완전하지 않아도 괜찮아요. 길은 때로 어둠 속에서 더 잘 보인답니다.
꽃도시에서 가장 예쁜 쿠키? 당연히 나잖아. 마시멜로 향기가 난다고? 그럴 리가.
힘들면 잠시 쉬어가도 괜찮아요. 결단이 필요할 땐 소중한 친구들을 생각해 본답니다. 고마워요. 같이 나눠 먹을까요? 어릴 적으로 돌아간 기분이에요.
이 비판은 언니가 선물해준 거야. 정말 예쁘지?
어? 여기 틀림없어. 쿠키는 그림자 하나 없고 텅 빈 도시가 마법으로 작동하고 있잖아. 피할 수 없는 싸움도 있는 법이죠.
주먹으로 깨우쳐주는 수밖에!
내 결의가 너의 심장.
검을 든 이상 승리하겠어요.
으아, 조심해! 용감한 쿠키, 네 뒤에도! 으악!
아까부터 얘네가 우리 주위를 돌아다니고 있어. 친구가 되고 싶은 건 아닌 것 같은데.
와, 별을 흉내내어 만들었네. 마법사들의 발명품이야. 녀석들 입장에서 우린 침입자겠지. 경계하는 게 좋겠어.
공격해온다!
전부 다 움켜쥐리라!
바다의 힘을.
스스로를 믿으세요.
자화하리라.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.
스스로를 믿으세요.
바다의 힘을.
전부 다 움켜쥐리라!
자화하리라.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.
전리품은 어디 있느냐?
우린 손님인데 공격하다니 너무 무례한 거 아니야?
증거가 없는 것 같아. 달빛술사 쿠키가 우릴 맞아줘야.
그래, 서두르자. 어서 달빛 술사 쿠키를 찾아야지.
전부 다 움켜쥐리라!
바다의 힘을.
스스로를 믿으세요.
강화하리라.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.
전부 다 움켜쥐리라!
스스로를 믿으세요.
강화하리라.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.
부상자는 이쪽으로.
주먹으로 깨우쳐주는 수밖에!
강화하리라.
전부 다
어둠으로
별의 분노를
움켜쥐리라!
사라져라.
느껴봐라.
바다의 힘을. 나의 속죄.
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.
잊지 않겠어요.
염원을 이루리.
대화로 황금 같은 빛을 보아라!
더욱더 적을 물리치고 나아가겠다.
그대들과 함께하겠소. 왜 싸움을 거는 거지?
황금 같은 빛을 보아라!
강화하리라.
전부 다 움켜쥐리라!
별의 분노를 느껴봐라.
스스로를 믿으세요.
넣어줄게. 이 승리를 별들에게.
대화로 해결하면 안 될까요?
이 전투를
강화하리라.
전부 다
끝내겠다!
별의 분노를 느껴봐라.
움켜쥐리라!
나의 속죄.
스스로를 믿으세요.
바다의 힘을.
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.
이게 나의 속죄.
부스러기는 우주로 되돌아가지.
바람을 막아보겠는가?
강화하리라.
전부 다
별의 분노를
어둠으로
움켜쥐리라!
느껴봐라.
스스로를 믿으세요.
사라져라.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.
염원을 이루리.
자신을 믿고 함께 나아가요.
정화하리라.
전부 다 모두 스스로를 믿으세요.
별의 분노를 느껴봐라.
죄송합니다.
우리 모두의 승리다. 더욱더 강해진 힘을 보여주겠다.
정화하리라.
전부 다
별의 분노를 느껴봐라.
이게 바로 나의 속임수야.
제 기사도예요!
부상자는 이쪽으로.
어둠을 쫓는 것이 나의 사명이다.
정화하리라.
전부 다
별의 분노를 느껴봐라.
어둠으로 사라져라!
스스로를 믿으세요.
우주의 길을 막지 마라! 내가 부서지다니.
이 승리를 별들에게.
피할 수 없는 싸움도 있는 법이죠.
정화하리라.
전부 다 스스로를 믿으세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! 막지 마라!
나의 스스로를 믿으세요.
별의 분노를 느껴봐라.
공개됩니다. 우주의 길을 막지 마라! 어서 부족해.
거짓의 세계!
부상자는 이쪽으로.
이번만은 쿠키들의 편을 들어주지.
전부 치워드릴게요.
전부 다 스스로를 믿으세요.
이기면 전부 가져갈게요.
모두 무사한가요?
모르는 게 약일 수도 있다고요.
어릴 적으로 돌아간 기분이에요. 좀 더 세상을 이해할 수 있게 됐어요. 치료는 제 전문이랍니다.
영웅들이 나아가야 할 길을 알고 있다.
어쩌면 우리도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? 이 나이에 모험을 하게 될 줄이야. 힘들면 잠시 쉬어가도 괜찮아요. 이 나이에 모험을 하게 될 줄이야. 상처 입은 곳은 제가 치료해드릴게요. 예전에도 다 함께 모험을 하곤 했어요. 예전에도 다 함께 모험 어릴 적으로 돌아간 기분이에요. 바닐라 왕국이라 그립네요. 더 이상 현혹되지 않아요. 진리의 빛이 함께할 거예요. 더 이상 현혹되지 않아요. 치료는 제 전문이랍니다. 힘들면 잠시 쉬어가도 괜찮아요. 치료는 제 전문이랍니다.
아무나 영웅이 될 수 있는 건 아니다. 두 마리 용과 돌아온 나는 더욱더 강해졌다. 영웅들이 나아가야 할 길을 알고 있다.
짐의 존재만으로도 충분하지.
모두를 위해 언제나 최선을 다할게요.
어쩌면 우리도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?
와, 이거 정말 재밌다. 매달리기 묘기를 하면 이런 기분일까? 배 밖에 매달려 창문으로 들어간다니 생각도 못했어. 모험하는 기분이야. 두근두근해.
쉿! 목소리 낮춰. 차크람을 발판으로 쓰는 것도 한계가 있으니 빠르게 끝내자.
이 창문이 선장실 창문 맞지? 살짝 들여다볼게. 어라?
눈이 마주쳤어. 안에 다른 쿠키가 있을 줄은 예상 못했는데.
공주맛 쿠키! 무사하셨군요.
스파클링 맛 쿠키? 왜 해적선 선장실에 있는 거야?
이야기하자면 길어요. 그게...
잠깐, 스팅키가 이쪽을 보려고 해. 숨어.
아휴, 아슬아슬했어.
이봐, 톡톡맛 쿠키. 거기서 뭘 하는 거지? 나서.
아! <laughs> 이번에는 해가 지는 수평선을 주제 삼아 만들까 했거든요. 조금만 기다려주시겠습니까?
스팅키 잭을 구슬리는 솜씨가 보통이 아닌데 그동안 탈출할 생각은 안 했어?
물론 해봤습니다. 독한 주스를 만들어주면 좀 잠들까 했는데 오히려 아주 좋아하더군요.
과연 독한 주스만으로는 한계가 있었을 거야. 하지만 내 수면 향이라면.
아, 그렇겠네. 스파클링 맛 쿠키, 음료를 잠시 이리 줘. 여기에 네 수면 향을 타면 됐다. 이제 이걸 스팅키 잭에게.
이봐, 대체 언제까지 기다리게 할 셈이냐?
이 한 잔에 소다제도의 노을을 담느라 조금 늦었습니다. 지금 바로 한 모금 머금어 보시죠.
헤, 여전히 말은 잘하는군. 에? 이번 잔은 향이 꽤 독특한데? 이 맛은...
이 틈에 빨리 선장실을 살펴보자. 스팅키 잭은 덩치가 커서 언제 깨어날지 예측이 안 돼.
두 분은 혹시 나가의 심장과 공주의 장신구를 찾고 계신가요?
와! 어떻게 알았어?
스팅키 잭이 말하는 걸 들었습니다. 왕족의 보물을 얻어냈다고요.
그럼 보물을 어디 숨겼는지도 알아?
위치까지는 모르지만 보물창고에 가득 찬 보물을 자랑하던 게 기억이 나는군요. 보물창고에 가실 거라면 잠시만 기다려주시겠습니까?
왜 갑자기 스팅키 잭을 껴안는 거야?
아, 찾았어요. 스팅키 잭은 욕심이 많더군요. 품에 열쇠를 넣고 다니면 그 많은 보물을 껴안고 자는 것 같다나요?
분명 그 보물들도 전부 비겁한 방법으로 얻은 거겠지? 용서 못해! 어서 되찾으러 가자! 코코아를 마시며 듣는 음악 연주.
더 이상 현혹되지 않아요.
난 내가 무서워.